건너가자. 어, 야, 모처럼, 응, 비 그치고, 비 그친 오후에, 어, 축구를 할 법한데 사람이 없네. 어? 사람 없다. 어? 어. 야, 가자. 천천히 가. 어? 사람 없잖아. 천천히 가요. 어? 가자. 허허, 써니. 가. 가. 가, 얼른. 어, 얼른 가. 어, 저 친구 있는데 친구한테 까불지 말고, 어? 저 친구한테 왕왕거리지 말고, 어? 가봐. 아무도 없잖아. 안 해네. 어? 가봐. 어, 축구 안 해. 어? 어, 써니, 어? 축구 안 해네. 가자. 가, 얼른. 얼른 가세요. 가요. 괜찮아요. 얘는 지금 저 축구장뿐이 관심 안 쏟아요. <laughs>